둘, 셋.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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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어, 피르피르 제삼 탄 좌장을 맡은 어, 피르피르의 둘째, 네, 새우깡 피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인사? <laughs> 네 인사, 얘 인사요.
착한 동생이야. 어, 착한 동생이야. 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제는요.
자, 우리도 한번 좀 찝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뭘 집어줘요?
네 인사 있으면 우리 인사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아, 인사하세요.
예. 저는 까피르입니다.
네.
키르피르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근데 갑자기 이건 왜 쓰신, 선캡은 갑자기 왜 쓰신 거야?
막내처럼 해봤어 한번.
아니, 맨날 이렇게만 나오니까 쟤는 옷이 한 벌밖에 없느냐, 가난한 애 아니냐.
아줌마 춤 하려고.
난 그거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썼다 이겁니다.
아니, 모자를 썼더라도 옷이 똑같은데 지금 뭐가, 뭔 소용이야.
<laughs> 뭐 하여튼 뭐 개성시대니까.
스웨덴 사람이에요? 스웨덴 사람?
어, 죄송합니다. 가구 가게에서 좋습니다. 예.
<laughs> 자, 우리 키르피르는 지금 오늘 좀 춥나요?
네, 어우, 이제 겁나 춥죠.
이 탄 때부터 굉장히 좀 다음부터 우리 스튜디오에 난방 좀 틀어주시면
날씨가.
이거 좀 이렇게 더 해. 응.
난방 좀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삼 탄 주제는요. 아, 약간 다소 저희가 웃고 떠드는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시국, 어떤 시국입니까? 이 코비드 십구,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우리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어, 오늘 제가 <laughs> 나왔는데
<laughs> 아, 무슨 아,
이제 희망의 메시지야 뭐, 뭐 스튜디오, 스튜디오 삼육오야 뭐야.
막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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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너무 지금 무거워 지금.
프로그램이야.
네.
그러니까 자장이 먼저 썰 풀고 우리가 할 거니까 빨리 하라고.
네. 좀 오늘은 그런 틀 깨서 탈피를 해서 코로나 시대 많이 힘드시죠?
어, 이 형 땀 흘린다. <laughs> 땀 흘린다 지금.
아, 아니요, 뭐 전혀 그런 거 없어.
이게 버릇이 자꾸 이렇게 때려.
뭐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이렇게.
<laughs> 많이 힘드시죠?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직업이 프리랜서입니다. 프리랜서인데 마땅한 이렇게 일거리가 <laughs> 없어요.
음,
그래서 아, 올 한 해 굉장히 힘들었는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궁금하기도 하고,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어, 엠씨입니다.
맞아, 맞아요. 음,
엠씨 겸 어, 아나운서 활동 중인데, 일단 엠씨 행사들 올 초에 엠씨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음, 음,
일, 이월에 어, 약간 어린이집 발표회라든지 이런 신년회, 예?
음,
어, 시무식 뭐 이런 거를 진행하고, 삼월부터는 제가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K리그 그리고 야구가 개막을 합니다.
음.
그러면 제가 또 이제 어, 두 구단을 맡고 있는 또 예, 멀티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두 구단을 맡다 보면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하면서 행사도 같이 따라오고 음. 괜찮아요. 먹고 살만해요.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개막도 늦춰지고 삼월에 일, 이월 약간 허송세월 보내고 삼월에 예?
음.
뭐 했습니까? 저
놀았어요?
정말 어, 현장에 이 추운 날 밖에 나가서 예?
음,
롱패 입고 신호수도 하고 뭐 여기저기 잡일을 하고 다녔어요.
음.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그러다가 삼월 말에 쓰러지죠.
그랬어요?
쓰러집니다.
너 언제 쓰러졌냐?
빈혈로 인해서
아,
아, 아, 그래 얘기 들었지.
빈혈로 쓰러졌어요. <laughs> 네. 원래 이 표준 남자분들의 어, 빈혈 수치가 십사에서 십오입니다. 그런데 나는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피검사를 해보니까 육 점 오다 이거야. 육 점 오.
음,
대부분 이제 팔, 이 밑으로 떨어지면 수혈을 받아야 되는데, 예? 저는 그거보다 더 낮은 육 점 오.
음,
그래서 쓰러진 거예요. 응급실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달려오시면서 어? 나한테 막 욕만 안 했을, 욕만 안 했지 막, 막 뭐라 하는 거야. 말을 들어보니까 당신 큰일 날 뻔했다고.
음,
어?
음.
죽을 뻔했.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
당신, 당신.
어?
당신 아주 응?
그럴 수도 있어! 그러더라고요.
조심, 조심하라고 아주.
아니 내가 왜 혼을 놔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예, 우리가 어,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되듯이 예, 들었어요.
음, 음,
듣고 있다가 아 이거 너 진짜 건강이 엄청 안 좋거나 아니면 슬쩍 얘기 다가와서 혹시 뭐 치질 같은 거 있어요?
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 많은 데서 혹시 당신 치질 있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 뭔 얘기야? 갑자기 뚱뚱, 야, 빈혈 얘기하는데 무슨,
치질, 치질의 빈혈이 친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어.
연관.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은 어, 월마다 약간 그런 기간이 있잖아요. 네, 그런 기간이 있어서 수치가 떨어질 수 있어요.
음, 음,
얼마든지. 그런데 남자분들은 그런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 정도 떨어지면 진짜 내부 장기가 이 소화기관이 완전 안 좋은 상태이거나 아니면 치질, 피를 흘리니까, 네, 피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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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리니까 아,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피를 흘리니까. 음, 음, 피르피르.
네. 근데 어, 내가 그때 삼월에 스트레스와 건강상의 문제로 굉장히 변기에 앉기만 하면 이 또르르도 아니고 줄줄줄 피가 음.
음, 피가
엄청 났던 거예요.
생리 아니에요, 형?
남자 생리.
<laughs> 그 정도면.
아니 그러니까 의아한 거지.
맨, 어.
이럴 거야? 이럴 거야?
<laughs> 어.
이럴 거야? 그래서 그 정도로 내가 그 정도로 내가
나, 보고.
예, 예.
힘들었다고. 그래서 아 이거는 그건가 보다. 나 혼자 생각에 어 약간 제가 조용히 아 제가 잠깐 치질 질환 어 또 포커스가 왜 이래?
야, 얘, 포, 얘 포커스 또 지랄한다. 야, 얘기하고 있어. 나 갔다 올게.
네.
음,
그래서 소용 조용히 말했지. 아, 저 사실 그런 게 좀 질환이 좀 있습니다.
음, 음,
그랬더니만 아 그래요? 더 크게 막 창피하게 사람들 다 킥킥거리고 있는데 그 치질이면 이 사람아 빨리 수술하던가 그렇게 했었어야지.
음, 음, 음,
일단 몰라. 아무리 그렇더라도 검사 뭐 혈액 쪽에 이런 입원을 해서 자기 병원에 입원을 해서 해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코로나 이 시국에 대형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위험하잖아요.
위험하지.
그래서 일단 제가 어, 집이 좀 멀고 하니까 집 쪽 동네에 가서 제가 해결하겠다.
음,
아, 꼭 약속해야 돼. 약속. 이거 손가락 꽉 잡게 꼈어. 도장까지 찍고.
위험하다고.
어, 위험하다고. 위험해. 약속해요. 그러면 꼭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반말. 네. 그래서 퇴원을 하고
그 의사가 반말, 반말했어요?
애쓴다.
퇴원을 <laughs> 퇴원을 하고 집에 가서 이제 어, 결국에는 그 이유가 그거였던 거야.
음.
치질.
아, 결국.
그래서 항문 <laughs> 병원을 갔더니만
치, 치질 수술 언제 했는데요?
사월 십이일 날 했나?
그때 쓰러진 거는 삼월이라면서.
왜냐하면 이, 여기에 다 이유가 있어요.
음,
그만큼 그 빈혈 수치를 높이고 나서 적어도 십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나서 해야 된다, 수술을.
음,
왜냐하면 수술하다가 또 과다출혈 돼갖고 또 이렇게 그럴 수도 있다.
피부충 치질 수술.
네, 그럴 수도 있다. 그러면
이번 회의 주제는 치질이죠. <laughs> 코로나 아니었죠. 코로나.
코로나의 치질이요.
다 상관 있는 얘기야.
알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사월 한 달을 내가 어?
좀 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수술하고 놀았다고.
<laughs>
놀았다고. 그래서 오월에 다행히 <laughs> 개막을 축구를, 축구를 개막을 해서 어, 그냥 그냥 살다가 이제 축구가 이제 끝나서 이제 일도 별로 없고 힘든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어지나 이게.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들게 살고 있는데 어, <laughs> 제가 할 얘기는 여기까지 끝난 것 같고,
네.
뭐야?
우리 어, 까피르 형은 아니 아니 까피르 형은
아,
응.
코로나 덕을 좀 많이 본 케이스고 그렇잖아.
어, 이제 뭐 내가 이제 발언권을 저에게 주시겠습니까, 좌장님?
아, 이제 키르피르부터 어떤지 얘기를 하죠.
아, 아 그럼.
아니요, 하이라이트니까.
코로나, 코로나라.
네, 네.
참. 코로나. 이 코로나 때문에 내가 아주 그 좌절감을 겪고 있어요.
어떤 좌절감이? 나처럼 응급실에서 혼났어요?
살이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가 쪘어.
아, 지금 잠바만 벗어서 꽤 빠졌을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잠바가 오 킬로그램인데, 지금?
살이 쪘?
살이 진짜 그 일 년 동안 어, 밖에를 나가, 일단 헬스장 운동을 안 했고, 그 다음에 또 돌아다니기가 좀 그래서 안 돌아다녔고, 그 다음에 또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막 피곤하기도 하고 그냥 피로하기도 하고 돌아다니기도 그렇고 하니까 집에서 스트레스를 또 이제 뭐 맛있는 거 먹고 맥주 한잔 하고, 맥주를 좋아하는데 술 좋아하는데 먹다 보니까 진짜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가 쪘어. 그래서 어떻게, 근데 할 수가 없어. 어떻게 지금 엄두가 안 나서 이따 또 먹을 거야.
그게 다?
음, 그래, 그래서 지금 힘들어요.
고해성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심적으로.
아니, 다 왜 이렇게 고해성사들이 지금 이, 이, 어째 발언권을 좀 주시겠습니까?
고해성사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까피르님 얘기하세요. 왜냐면 혼자 지금 호의호식하고 있고.
음.
네. 저는 뭐 이렇게 코, 이, 이 코비드 십구 사태 중에서 뭐 호황을 누린다, 이거는 내가 있어도 얘기를 안 할 거고, 있다 한들 내가 이렇게 잘할 거리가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고, 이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과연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그런 것을 고민해 보다 보면 앞으로, 앞으로 우리가 이 사태에
뭐 정치할 거예요? <laughs> 정치할 거예요? 민,
지금 중,
대해서
민, 이거 민방위복 입고 민방위.
중대본부에서 나온 거.
어?
지금 비상 상황이에요, 여러분. 비상 상황.
응.
나는 이제 그, 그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코비드 십구 사태로 인해서 앞으로 우리가 그 겪, 이제 겪을 것들에 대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여러 가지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사실은 앞으로 이제 생길 사단법인 한국 코로나 대비 어, 바른실천 사랑 모임 협회 회장을 지금 하려고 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저한테 좀 중요한 문제다.
그래서 어, 지금, 그래서 지금 어떠냐고요, 지금.
아, 그러니까 난 이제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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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를 해야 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리고 그 대비에 대한, 어, 내가 예상하는, 아, 내가 예상하는
내가 봤을 때 이거 통편집 된다, 이거 통편집.
나, 나 솔직히 재미없다.
일련의 모든 이 사태들이 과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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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아, 스웨덴 국회의원이에요? <laughs> 스웨덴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자가 면역 나라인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국회의원이요?
뭐야, 이거?
아니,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예상치가 과연 들어맞는가.
응.
나는 사실 노스트라다무스 이후로 굉장한 예언을 지금 이 시간에, 아, 내 말 좀 들어봐.
그러니까 먹고 살만 하냐고요, 지금.
그 노스트라다무스의 그 예언자 이후로 지금 제가 예언하는 이 방송이 과연 얼마만큼 성취가 될 것인가. 그런 부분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사실은. 예. 일단 어, 굉장히 빠른 그 무인화가 지속될 것이다.
응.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편의점에서도 지금 카드 우리가 찔러 놓잖아요, 지금.
응.
어, 그래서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무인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뭐 그런 무인 자산 화폐, 즉 비트코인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이, 이 지류 화폐는 이제 소, 소용이 없는 거야, 사실은.
응.
아, 동감 안 해주네.
왜, 왜 우리한테, 왜 우리한테 그래요?
예, 전화. <laughs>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난 무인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우리가 지금 뭐 맥도날드 가든 뭐 롯데리아를 가든 다 이제 그 키오스크 앞에서 이제 결제를 하잖아요. 이제 이제 그렇게 될 것이고, 이제 전 뭘 얘기하냐면 이로 인한 잉여 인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 날백수들이. 즉 고속도로에서 뭐, 뭐 표 징수하는 인원이라든가.
엄마! <laughs> 이따 전화할게.
어, 저도 갈게요. <laughs> 저도 같이 갈게요.
아유, 똥. 그래서 나는 이런 그 인력 문제를 과연 어떻게 해결?
정혜란 씨 성대모사 한번 하세요. 난 어떨 것 같냐?
아, 걱정이야. 진짜 우리들끼리만 재밌을까봐.
저기, 자, 자, 이, 이게 전원일기 최불암 씨, 그 어머님 흉내를 잠깐.
근데 내가 미안하다, 진짜. 내가 성대모사 쇼하고 끝내시죠, 우리.
너구리, 너구리 한번
아, 맞아.
아, 나도 젊었을 때는 예뻤다. <laughs> 그건 나중에 제가 솔직히 뭐, 뭐 박근혜 대,
내가 괜한 주제를
응.
꺼냈군.
꺼냈구만.
그럼 제가 박근혜 대통령 성대모사 한번 하고 요거 대충 요거 하고 마무리 지으면 안 될까요?
박근혜 대통령이라뇨. 이젠 대통령 아니잖아.
아, 박근혜 저도 어머, 나, 나 보수파인가 봐.
예. 지금, 지금 사람이 먼저다 하고 있는데 지금. 예.
아, 죄송, 죄송합니다.
예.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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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대모사 이거 솔, 나, 나 솔직히 박 전 대통령 성대모사 이거 내가 옛날에 먼저 선수 쳤으면 나 지금 이렇게 있지 않아서 큰 돈 벌었어 진짜.
큰일 나 지금.
아, 그때, 그, 그래.
그랬으면, 그랬으면 감옥 갔을 수도 있어요 지금.
<laughs> 저기 알 수 없는 단체에 의해요.
<laughs> 그러니까 끌려갔을 수도 있어요.
응.
저수지에서 변사체를 발견.
나 한번 한번 할게 이거. 나 가. <laughs>
아니, 이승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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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만,
뭐, 아니에요.
이승만 이승만 할 거야.
이승만.
나 나 두 사람 하면 안 되냐 그럼? 아, 그 박 전 대통령.
하셔, 하셔, 하셔.
거봐, 내가 가니깐 이 모양들 되고 나 못 살아, 못 살아.
쩔어, 쩔어.
알았어, 알았어. 그 리승만 대통령 한번 해볼까요?
이승만 대통령, 예, 초대 대통령이시죠?
<clears throat> 이건 좀 이거 약간 간지를 좀 잡아야 돼.
예.
<clears throat> 어머, 간지를 너무.
음.
어, 어제 잘하더니 왜 오늘은 왜 이렇게 카메라 있으니까 또 못하네 또.
아니, 아니, 기다려.
음, 음.
아니, 이거 기다려야 나오는 거야, 지금. 자, 이승만 대통령.
언제 할 거냐고요, 언제.
가만 있어봐,
조영남, 조영남, 조영남.
그만하자.
음, 음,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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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했기 때문에 너가 아무리 잘해도 안 돼. 터지면 살고
노래하는 거야, 노래하는 거?
귀신이다, 귀신.
전설 따라 <laughs> 삼신.
전.
음, 통역은 안 됩니다. 뭐하는 겐가 만성.
자, 오늘 코로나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 어떻게 좀 제가 힘을 좀 드리기 위해서 하려고 했는데 힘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나 조금, 나, 나, 나 이만큼만 줘봐.
<laughs> 네, 하세요.
나 이런 그 무인화 때문에 이렇게 솔직히 많은 그 실업자들이 탄생을 할 거고.
무인이고 나발이고 무한하죠 지금.
아니, 아니야. 이 실업자들을 어떻게 우리가 그, 어, 이, 이, 속된 말로 걷어들여야 되는가. 왜냐해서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하자.
지금 포스트 코로나 지금 포럼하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요, 요거, 요거를 어떻게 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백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과연 우리에게 효과가 있는가. 내가 보기에는 거의 뭐 수천만 명 중에 한 명꼴로 그 있다 있다 병 수준의 어떤 그 부작용이라 나지 않을까 좀 걱정돼요, 사실은. 있다 있다 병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좀 치고 들어올 거 없냐?
이거 있다 있다가 있다요.
있다, 있다, 있다요.
이게 있다이 있다입니다.
야, 뭐 얼추 마무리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확히 말하면. 네. 네.
예.
네, 여러분 이렇게 코로나를 주제로 다룬 것은 여러분 이제 집에 많이 계시는 분들 나가지 마시고 어, 저희 유튜브 보시면서 좀 약간 재밌게 즐기시라고 했는데 저희가 좀 더 부담을 드리지 않았나 약간 좀 걱정이 좀 되는데 일단 저희 봐주시고 많이 웃어주시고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마무리할까요?
네, 슬그럽게 마무리합시다.
네, 여러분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마지막 저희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진행하는 것 같아, 그지? 좀,
나 말 많이
왜?
좀 마음에 안 들죠?
못했어요, 이거.
왜?
어?
어?
왜?
아, 말 구호해, 솔직히.
뭐, 지금, 응.
어.
둘, 셋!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피르피르!
음. <laughs>
후!